자, 12번 가보겠습니다. 자, 12번에 자, A가 있고 B는 X에서 A에서 뽑고 Y도 뽑아가지고 두 배의 X의 Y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얘를 뽑아보자. X와 Y 이렇게 했을 때 0하고 0하고 뽑고 그 다음에 0하고 1하고 뽑고 0하고 2하고 뽑고 1하고 0하고 1하고 2하고 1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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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하고 2 이렇게 뽑고 그 다음에 2하고 0하고 2, 1, 2, 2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2x 플러스 y를 한 게 b라고 했으니까 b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두 배에다가 얘를 더하면 0입니다. 자, 두 배에다가 얘를 더하면 1입니다. 두 배에다가 2를 더하니까 2, 두 배에다가 0을 더하니까 2가 되는 거고, 두 배에다가 1을 더하면 2하고 1하고 더하면 3, 두 배에다가 2를 더하니까 4, 두 배 하면 4잖아. 0, 2, 여기를 더하면 4가 되고, 두 배에다가 1을 더하면 5가 되고, 두 배에다가 2를 더하면 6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B는 나왔네요. 자, B는 뭡니까? A를 한 번 더 써보고 B를 쓸게요. A는 0, 1, 2가 되고, 자, B는 0, 1, 2, 3, 4, 5, 6까지 된다. 그지? 자, 그래 놓고 얘를 해석해 볼게요. A 연산 X는 A 교집합 X를 했는데 A가 나왔다는 말은 교집합은 둘 중에서 하나가 나온다는 말은 한쪽이 한쪽에 포함된다는 말인데 작은 게 나오니까 A가 X에 포함된다는 말이지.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해석을 해보면, 자, A 교집합 X가 X가 나오는 거 봐서는 여기에서는 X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되겠지. 작은 쪽이 나오는 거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B 합집합 X가 B가 나왔다는 말은 큰 쪽이 나오는 거니까, X하고 X가 뭐에 B에 포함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지. 자, 이게 잘못됐네. 자, 교집합하면 작은 게 나오는 거지. 이게 선생님이 X가 아니고 여기가 A가 나온 거지. 자, A가 나왔다는 말은 둘 중에 작은 게 나오니까 A가 X에 포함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를 연결할 수 있어요. 자, X를 중간에 놓고 얘가 A고 얘가 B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A는 다시 씁니까? 0, 1, 2가 되고, 그 다음에 B는 뭡니까? 0, 1, 2, 3, 4, 5, 6이니까, 아, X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반드시 가지고 0, 1, 2를 반드시 가지고 0, 1, 2를 반드시 가지는 B의 부분집합이 되겠지. 자, 그러니까 0, 1을 가지는 부분집합이니까 0, 1, 2를 일단 제외하고 3, 4, 5, 6으로 만들어 갖고 0, 1, 2를 계속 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래서 2의 4제곱 하면 얼마다? 16개가 된다. 아셨죠, 여러분들?